자, 스텝 외워보면 되겠다. 선생님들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오늘 거, 오늘 basic. 하나, 그 다음에 손이 먼저 가고, 둘, 손 가만히 있고, 셋, 그 다음, 넷, 다음, 차차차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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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차, 다시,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and 여섯, 차, 차, 차. 이제 연결해서 해볼게요. 카운트 시작. 1, 2, 3, 4, 5, 6, 7, 8. 오. 오늘 제일 중요했던 거는 허리 비틀림이에요. 허리 비틀림. 그냥 이렇게 박으시면 안 되고 턴 세 번씩만 해보자. 이쪽 턴 이렇게 해서 하나, 그 다음에 손이 가고 둘, 그다음에 손 놔두고 셋, 나머지 넷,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머리는 나중에 하시면 돼요. 나중에. 지금 오늘은 허리예요. 자, 이제 왼쪽으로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마지막 둘, 셋, 넷. 이제 빨리 해보자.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시작. 하나, 뻥! 하나, 뻥! 하나, 뻥! 오, 잘해. 잘해. 두 분 다 잘해. 오. 자, 이제 쌤도 천천히. 천천히인데 아까처럼 하나, 둘, 셋, 넷 할 필요 없고 세 사슬만 말하면 돼요. 땅, 탁, 땅, 탁. 알겠죠? 세 사슬만. 오른쪽이 좀 쉽죠? 시작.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잘 됐어요. 저번 시간에 또 회전, 회전. 여기서 시작. 팔, 하나, 팔을 모으고 둘, 셋, 넷, 정지. 하나, 여기서 포인트가 상체가 먼저 돌고 하체 돌고 놓고 차, 차, 차. 네, 그렇게 했어요. 회전에 대해서 했어요. 회전에 대해서. 자, 이제 오늘 거는 뭐냐면 이제 조금 더 회전을 다음에 그리고 힙 범프도 해야 돼요. 두 번째 섹션에서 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서 뮤브를 하시고 2, 3, 차, 차, 차 여기까지만 하면 회전 4분의 1이 들어갔잖아요. 이걸 마지막에 한다. 마지막에. 제가 원하는 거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 둘, 차, 차 지금 뻥! 이렇게 돌 수 있게. 그래야지 액센트가 생기지. 그냥 일반 사람처럼 하나, 둘, 차, 차, 차 말고 항상 마지막. 우리 아까 앞에서도 맞죠? 그 마지막에 먹는 거죠. 하나, 둘, 회전 없고 회전 없고 여기서 상체가 먼저 돌고 그 다음 하체 따라간다. 뻥. 거기다 머리까지 마지막에 가면 더 좋고. 그건 나중에 하더라도 우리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항상 같이 상체 하체가 같이 움직이지 말고 항상 상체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 하체 움직이고 그 다음 머리가 움직이면 좋은데 그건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자, 시작! 하나, 둘, 차, 차, 차. 됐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힙 범프인데 체중이 가면 안 되죠. 체중이 가지 말고 지금 이쪽 왼쪽 체중이 있다가 오른쪽 무릎을 뻗으면서 뻥 올리고 다시 내리고 체중이 가고 나서 마찬가지로 하체가 늦게 탁 돌고 다음 체중이 오른쪽에 있다 힙을 up, up, down, up. 네, 여기까지 실리죠. 체중이 절대 여기 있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안 된다. 체중이 up, 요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을 up, up, down, up. 이거 연습 많이 하시면 됩니다. 이왕 하는 김에 무릎이 구부러져 있는 상태, 뻗어 있는 상태. 구부러지고 뻗고, 구부러지고 뻗고, 구부러지고 뻗고. 다음 이왕 하는 김에 상체까지 다운 같이 이쪽 근육까지 다 잡아버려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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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up. 요거 많이 하시면 또 되고.
자, 정리해볼게요. 그럼 두 번째는 회전. 회전을 항상 따로따로 상체, 하체 같이 통으로 이렇게 돌면 액센트가 안 생기니까 파워가 안 생기고. 두 번째는 이 hip bump를 하면서 엉덩이는 up 잘 해요. 잘하는데 상체까지 접으면 더 up 할 때 어깨를 내려서 bump, 이쪽 옆구리가 확실히 접어지고, 그 다음 반대로 늘어나야 되겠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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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등까지 같이 움직이면 좋아요. 아, 잘 모르겠으면 그냥 막 어깨로 이렇게 하면 된다. 어깨, 어깨, 어깨. 이렇게 해도 돼요. 뭐 자기 마음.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럼 끝났어요. 두 번째. 시작. 하나, 둘, 차, 차, 차. Down. Up, down, up. 회전. Up, down, up. 네. 끝. 손 흔들어. 자, 하나, 둘, 차, 차, 빰! 따가, 따가, 따. 따가, 따가, 따. 오, 이제 뭔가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자, 준비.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차, 차, 빰! 엥! 따가, 따가, 따. 따가, 따가, 따. 지금 마지막은 또 일로 와야지. 완전히 일로 와야지. 다음 스텝은 또 락 갈 거니까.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처음부터 연결해볼게요. 뭔가 남들하고 좀 다르게 확실한 액센트를 원해요. 자, 시작. 빰, 빰, 자, 자, 빰, 엥, 따가, 따가, 따, 따가, 따가, 따. 와. 이제 우리 처음부터 해볼까요? 처음부터. 이제 우린 너무 쉽죠? 너무 쉽다. 스텝은 이래요. 하나, 둘, 차, 차, 차. 둘, 둘, 차, 차, 차. 요 스텝을 한 번은 내려가면서 대각선으로 내려가면서 오른쪽으로 보면서 차, 차, 차. 네, 다음은 두 번째는 다시 뒤로 돌면서 차, 차, 차. 여기까지 할게요. 뭐 이건 뭐 다 잘하시죠? 해볼게요. 네, 이제 스텝만 되면 넘어갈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차, 차, 차. 둘, 둘, 차, 차, 차. 맞네요.
이제 근데 됐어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손을 하나, 둘, 차, 차, 차 할게요. 우리 2, 3 하지 말고 그냥 2, 3 여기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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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차, 차, 차 내려가면서 손을 그렇게 하시고, 우리 차차 basic이죠. 여기서 하나, 둘 옆으로 갈게요. 차. 그 다음에 발을 놓고 차. 그 다음 이 왼발 무릎을 뻗으면서 뻗고, 그 다음에 swivel 비비면서 동시에 이뤄내죠. 차.
아, 수입을 해서 넣으라고요?
네. Swivel을 하면서 발을 비비면서 그 다음에 무릎을 빨리 뻗으시면 돼요. 시작. 차, 엔, 차, 엔, 차, 엔, 차. 아, 이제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반대로 해볼게요. 반대로. 이제 들어가야죠. 오른발이 와서 차, 비비면서 뻗어. Swivel, quick. 빨리. 잘하시네요, 이제. 왼발, 왼발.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가 요 세 번째에서는 요거밖에 해요. 해줄게. 만약에 하면 하나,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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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차, 차, 차. 하나, 뭐 네 번째 게 가게 되겠죠. 우리 네 번째 거 갈까요? 아, 아니, 네 개나. 자, 해요. 자, 세 번 하고 마치자. 시작. 하나, 아, 예, 손 아니죠. 하나, 둘, 차, 차, 차. 둘, 둘, 차, 차, 차. 네, 한 번 더. 세 번 하고. 시작. 하나, 둘, 차, 차, 차. 둘, 둘, 차, 차, 차. Swivel만 잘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차, 차, 차. 둘, 둘, 차, 차, 차. 제일 차, 제일 차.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차, 차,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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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하나, 둘, 차, 차, 차. 둘, 둘, 차, 차, 차.
한 번만 더 하고 노래 맞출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둘, 자, 자, 뻥! 따가다가다, 따가다가다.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자, 자. 네. 하나, 둘, 자, 자, 자. 체중이 없죠? 따다따 체중 가고, 체중이 없다가 따다따 체중 가고. 네, 다음 하나, 둘. 얘가 엄청 중요하다고. 하나, 둘. 다음 회전하면서 자, 자, 자. 에 하나, 둘, 자, 자, 자. 아우, 다 잘하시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기둥이 확실히 딱 보이게. 제가 세 번째 거 해볼까요? 여기서 하나, 둘, 자, 자, 차 아니고 하나, 둘, 자, 자, 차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 둘 여기 확실히 잡고 회전하고 자, 자, 차 또 하나, 둘, 네? 자, 자, 차. 힘이 달라져요. 힘이. 우리가 라인댄스를 뭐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혼자서 차차차 할 수 있는 거. 그게 댄스 스포츠나 라인댄스랑 똑같다. 이 지금 여기 기본 이거예요. 두 번만 하고 넘어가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and 6, 7. 하나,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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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자, 자, 자. 와. 한 번만 더 이제 저 빠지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넘어가요. 다음 스텝, 다음 스텝. 다음 스텝 어렵다. 와, 이거 진짜 어려워. 다음 스텝 여기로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만 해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잘 모르죠. 시작. 일단 4개. 하나, 둘, 반바퀴. 네. 체중이 왼발, 기둥이 왼발에 있어야 돼요. 선생님 두 번만 하고 넘어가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이구, 여기까지 잘 왔다. 다음 마지막이에요. 1, 2, 3, 4. 이제 뒤로. 5, 6, 7, 8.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끝났어요. 다시. 너무 합치니까 잘 헷갈려요. 그냥 놀러와서 반바퀴 돌고, 여기로 이제 다시 기준이 돼서 또 네 발 걸으면서 한 바퀴를 돌면 돼요. 아, 하나, 둘, 셋, 넷. 네 발만에 열로 다시 보면 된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왼발이야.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오른발 나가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태그는 좀 이따가.
아.
여기까지가 본 루틴이잖아요. 태그는 좀 이따가.
음.
아니, 네 번째까지 많이 모를 것 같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이 아니네.
자, 일단 빨리 발을 외워야지. 이제 진짜는 아직 멀었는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쌤 두 번만 하고 넘어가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요. 잘하시네. 다시 한번 마지막 하죠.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다. 잘했어요. 자, 힐빌리 디스코 네 번째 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체중이 앞에 갔다 하나, 둘, 셋. 여기서 우리는 좀 다르게 해서 회전. 상체가 먼저 돌고 네, 됐죠.
여기까지만 같이 참여하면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둘, 셋. 여기 중심이 잘 잡아야죠. 기둥을 잘 잡고 도는 거는 도는 거고, 도는 거는 도는 거고, 가는 거는 가는 거예요. 이게 확실히 구분이 돼야 돼요. 이게 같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돌면은 이게 안 이쁘잖아요. 파워도 없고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게 하나, 둘, 셋! 이 놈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지금 봤을 때 기둥을 잡고 도는 건 도는 거고, 그 다음에 가는 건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가셔야 돼요. 다음도 마찬가지죠. 다음도 하나, 둘, 그 다음에 거울 그쪽으로 보면서 셋. 서 있는 건 서 있는 거예요. 돌고, 확실히 돌고, 그 다음에 넷 도는 거예요. 어쨌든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이 서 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돌고 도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다음 뭐 이동하는 거 하나. 이 세 개가 확실히 구분이 되는 거예요. 같이 얼렁뚱땅 얼렁뚱땅 합쳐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 해볼게요. 정지할게요. 돌 때는 시작. 하나, 둘, 정지. 정지, 정지하고 돌 거예요. 어떻게 해요? 상체가 먼저 휙 돌고, 그 다음 넷 됐어요. 다음 다섯, 여섯, 앞으로 보면서 일곱, 정지. 서 있는 거고, 도는데 어떻게? 상체가 먼저 셋, 셋, 그 다음 넷. 연결해볼게요. 제가 정지 안 시키고 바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헷갈려.
그러니까 이게 네 번째 섹션이 많이 헷갈려요. 어쨌든 제가 포인트는 길은 다음에 해도 되고, 하나, 둘, 여기 서 있는 거, 서 있는 거, 그 다음에 도는 건 도는 거, 체중 이동하는 거, 체중 이동하는 거, 상관없이 이렇게 다 구분돼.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이제 선생님들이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일반적으로 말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연습해야 되는 게 서 있는 거, 그 다음에 도는 거, 그 다음에 옆으로 가는 거. 얘가 엄청 빨라서 또 연습해야 돼. 더 나아가서 서 있는 거, 돌긴 도는데 상체가 먼저 돌고 하체 돌고 가는 거. 이건 첫 번째 섹션에서 턴, 상체가 부터 먼저 돌고 했었는데.
아, 힘들다. 자, 너 반복해야지 뭐. 길게 빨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다섯 번 하고 끝낼게요. 다섯 번 하고. 잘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열,
어이구. 자, 준비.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했어요. 두 번 했어요.
아, 두 번, 세 번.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아, 내가 한 박자 계속 늦어.
시작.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다섯 번. 마지막으로 시작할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다섯 번. 다섯 번째 조금 낮아.
가자, 가자, 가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자, 차. 체중 없다가, 체중 없다가. 하나, 둘, 자, 자, 차. 둘, 둘, 자, 자, 차. 하나, 둘, 셋, 다섯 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계속 계속 잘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빨리 하자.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자, 이제 선생님들끼리. 엄청 잘한다. 자, 마지막, 마지막. 시작. 1, 2, 3, 4, 5, 5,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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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잘한다, 잘해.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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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예요, 태그. 여기서 쿠카라차스, 우리 쿠카라차스 엉덩이 이렇게 돌고 하나, 오늘 쿠카라차스 할 건데 둘, 다음 체중 일로 놓고 모아서 엉덩이 방향이 이쪽에 있어야 되죠. 모았고 다시 또 틀고 모아서 틀고 셋, 이렇게 갈 수 있게. 다음 또 다시 여기가 엉덩이가 방향이 틀어졌다. 네. 또 하나, 둘, 틀었죠? 다시 또 반대로 틀고 하나, 둘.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 방향이 배꼽이 항상 움직인다는 건데, 그러니까 배꼽이 안 움직여볼까요? 하나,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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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이렇게 추면 안 된다. 그 뒤에 것도 마찬가지고 하나, 둘, 뭐 돌고 맞죠? 여기가 안 움직이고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항상 우리 쿠카라차스 하듯이 힙 액션을 넣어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음 발 포인트 하면 이쪽 방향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틀어버리면 됩니다. 하나, 그 다음 모아서 돌고, 다음 또 왼발이 가면 또 힙은 오른쪽으로 둘 놓고, 이쪽 거울 볼게요. 놓았어요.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쪽으로 틀다 우리 치킨홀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알겠죠? 이건 리듬감 있게. 리듬감 있게. 티카 티카. 계속 무겁게 뛰지 말고 따, 타, 따, 타, 둘, 에, 에. 가볍게 이렇게 움직여. 자, 끝났어요. 뭐 우리는 항상 일상적인 거죠. 쿠카라차스에서 하나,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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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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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태그 1번이었고 태그 2번은 태그 1의 반만 하시면 돼요. 쿠카라차스 하나, 둘, 자, 자, 차, 둘, 둘, 자, 차, 차. 이제 다시 처음부터 하시면 돼요. 자, 이제 태그 3번, 태그 3번. 우리는 이렇게 치지 말고 박수를 치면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한 박, 두 박, 한 박, 하나, 둘, 셋, 넷, 쿠카라차스, 따, 차, 차, 차. 박수. 하나, 둘, 둘, 셋, 따, 따. 하나, 둘, 둘, 셋, 따, 따. 하나, 둘, 둘, 세 번 하고. 재즈 박스, 재즈 박스. 셋, 넷. 다이아몬드죠. 우리 다이아몬드. 재즈 박스.